안녕하세요. 유쾌한 김소장의 유쾌한 부동산 투자입니다. 오늘은 서구 평리동에 위치한 상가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이곳 현장으로 나와보았는데요. 제가 서 있는 기준입니다. 우측으로 보시면요, 중리 네거리를 바로 접하실 수 있고요. 롯데캐슬이죠. 1900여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쭉 돌아보시면은 신평리 네거리죠. 위치해 있는 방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 대로변에서 1분도 채 되지 않습니다. 엎어지면 바로 코달 때 있는 건물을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최초 매매 금액이 10억 원이었는데요. 최근에 인허가 되어서 8억 9천만 원에 재등장하였으니 10억 원 아래의 급매로 진행되는 신축 건물을 찾고 계셨다면 오늘 영상은 하나 놓치지 마시고 꼼꼼히 체크해 주세요. 현장 이동해 가시면서 특징 세 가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요, 오늘의 매물이 위치한 이곳 평리 5동은요, 평리 3동과 4동 더불어서 뉴타운 재정비 사업이 1에서 7구역까지 섹터별로 사업이 완성된 구역도 있고요. 진행 중이기도 한데요. 자, 이처럼 주변 재개발로 인해서 대규모 주거타운이 형성될 예정이에요. 지속적으로 정비 기반 시설이 확충되고 주거 환경이 크게 개선되고 있다는 지역적 특수성을 장점으로 꼽을 수 있죠. 두 번째 특징은요, 신축 건물임에도 평당 1,700만 원대에 급매로 진행되고 있기에 투자 용도로의 급매물을 찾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건물은 김소장 적극 권장 매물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 특징은요, 부담을 다소 덜어드린 매력적인 인수가와 높은 수익률을 들 수 있는데요. 현 내역 그대로 인수가 가능하다면 인수가는 2천만 원 상당이 되니 대출 부분을 최소화시켜 드릴 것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향후 주인 세대에 거주를 하신데도 2억 원 초반이면 매입이 가능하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고요. 벌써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보실 건물은요, 바로 요 건물인데요. 건물이 측면부를 먼저 소개시켜 드리네요. 전면부 쪽으로 다시 이동해 가서 대지 면적은 총 52평입니다. 52평의 1층 상가 1호실 포함해서 4층 주인 세대까지 총 8가구 설계가 되어 있고요. 현재 임대만실로 잘 운용이 되고 있습니다. 준공난 지 한 3년 정도 된 건물인데요. 최신축 컨디션 그대로 잘 드러내고 있고요. 건물 외관 살펴보시면서 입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건물 바로 옆으로는 23년 10월 말 입주 예정인 서대구역 화성파크드림이죠. 1594세대 대단지 아파트가 있고요. 2024년도 8월 입주 예정인 서대구역 센텀 화성파크드림 1404세대, 이것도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지속적으로 꾸준한 개발이 예상됩니다. 건물의 도로 조건 살펴보시겠습니다. 도로는 건물 전면부로 8m 물고 있고요. 측면부로 4m 도로를 물고 있습니다. 건물 주차장 살펴보시겠습니다. 주차는 상가 측면부로 4대 가능한 면적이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제 건물 외관까지 모두 살펴보셨고 내부로 들어가서 층별 세대 구성 살펴보시겠습니다. 공동현관으로 진입해 보았고요. 측면부 쪽으로는 3채널 CCTV 완비되어서 풀 가동 중입니다. 오늘 층고가 상당히 높은데요. 계단실 아래쪽으로는 여유 공간은 짜두시지 않았는데요. 자전거 몇 대 정도 배치하실 수 있는 공간적인 또 여유는 있습니다. 자, 2층으로 이동해 가보겠습니다. 2층의 세대 구성은 원룸 한 가구와 투룸 두 가구의 구성인데요. 투룸의 경우에는 전세 세입자분 거주 중이시고요. 자, 3층으로 이동해 가보겠습니다. 3층의 세대 구성도 2층과 동일하게 원룸 한 가구와 투룸 두 가구의 구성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자, 이것도 임대만실로 운영이 잘 되어 있고 아무래도 신축 건물다운 또 컨디션 때문에 우리 세입자들의 거주의 만족도는 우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4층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4층에는 주인 세대 한 가구 단독 설계되어 있고요. 옥상까지 또 단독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구조입니다. 내년 3월경이면 입주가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아래로 내려가서 매물 상세 내역 살펴보시겠습니다. 건물의 외부 및 내부 계단실까지 꼼꼼하게 체크해 보셨나요? 상세 내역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2020년도 2월 25일 건축되었는데요. 한 3년 더 지난 건물인데 관리 상태 굉장히 우수한 신축 건물입니다. 자, 대지 면적은 총 52평에 1층 상가 포함해서 4층 주인 세대까지 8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현재 주인 세대까지 또 올 수익형으로 운영 중입니다. 건물의 매매 금액은요, 8억 9천만 원인데요. 자, 평당 1,700만 원대 신축 건물도 가능합니다. 주인분께서 마음 많이 비워주셔서 좋은 금액으로 나와 있고요. 여기서도 더 절충해 드릴 것을 약속해 드리겠습니다. 자, 건물 내 융자는요, 현재 4억 3천만 원 쓰고 계시고 있는데 어디까지나 대출 부분 최소화시켜 주실 것을 권장해 드리고 있고요. 총 보증금액은요, 주인 세대까지 올 수익형으로 운용 시에 4억 4천만 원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로써 실투자 금액이 2천만 원? <laughs> 2천만 원입니다. 자, 공이 하나 빠졌나 살짝 고민도 해보았습니다. 실투자금 2천만 원이지만 대출 규모 또 최소화시켜 주시고 자기 자본 또 1억에서 2억 상당 있으신 분들 전화문의 주시고요. 월 수입은 올 수익형으로 운용 시에 238만 원 창출이 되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서구 평리동에 위치한 신축 상가주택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거주 용도로의 매입도 좋지만 현재 수익률이 한 18% 상당으로 굉장히 높게 창출이 되고 있습니다. 수익형으로의 매입이나 입지 특수성으로 인해서 지속적인 개발로 투자 가치의 높은 상승이 예상되니 투자용 매입, 이건 찐으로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신축 건물임에도 초급매로 진행되고 있다는 점은 제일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신축급 매물에 유쾌한 건물주가 되시는 기회를 잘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 전화 문의 주세요.